안녕하세요, 김경록 팀장입니다. 오늘은 서현역 차량 십오 분 거리에 있는 숲세권 단독주택 영상인데요. 이곳은 외부 주차가 일단 두 대가 가능한 곳이고요. 현재는 엘피지 가스로 사용을 하고 있지만 연말까지 도시가스가 예정이며 그때까지는 엘피지 요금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을 해드리는 곳입니다. 먼저 이곳의 입지를 설명을 드리면은 신현사리라는 곳에 있는 곳입니다. 경기도 광주에서 성남 바로 경계선에 있는 신현리 초입 부분이고요. 이곳은 서현역으로 내려가는 길이 따로 있어서 태재고개 사거리를 이용하지 않고도 신호등 없이 요한성당까지 내려갈 수 있는 곳입니다. 또한 이곳은 초등학교 예정지, 그리고 현재 개교한 신현중학교가 도보 십 분 거리에 있는 곳이고 광역버스 정류장도 한 십이 분 정도면 가능한 곳입니다. 숲세권이어서 굉장히 공기도 맑고 전망도 좋고요. 이곳은 대지 백십육 평에 실사용 면적이 칠십 평 되는 곳입니다. 분양금액은 팔억 삼천, 대출은 육십 퍼센트가 나오고요. 외관은 벽돌과 징크로 되어 있습니다. 실내 이제 천천히 둘러보실 텐데요. 화이트톤 신발장 세 칸에 가운데 칸은 거울칸으로 되어 있고요. 삼연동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일괄 소등 스위치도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 층으로 들어오셨는데요. 일 층은 거실과 주방, 욕실로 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먼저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따로 떨어져 있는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가구 배치나 하기가 굉장히 좋으시고요. 실질적으로 붙어있는 구조보다 훨씬 더 넓은 공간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채광창도 뒤쪽으로 있고 앞쪽으로 또 통창이 있어서 마당이 한눈에 보이는 거실 공간입니다. 화이트톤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창호는 엘지 하우시스 제품으로 이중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고 인터폰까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방으로 가시면은 반대 공간으로 넘어가시면은 화이트톤의 깔끔한 주방이 나옵니다. 주방은 십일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수납이 여유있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문고리를 은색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밑에 쪽 반대쪽은 그레이톤 수납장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고요. 후드는 천장형으로 들어가 있고 삼 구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한쪽으로는 김치냉장고, 한쪽으로는 세탁기 두시기 좋고요. 바깥으로 나가는 문도 있습니다. 앞쪽으로 냉장고 한 대 자리 확보가 되어 있고요. 식탁 자리 옆으로는 넓은 창호가 있어 답답함이 전혀 없습니다. 양쪽으로 해서 채광창까지 있는 모습입니다.
앞쪽에 냉장고 자리 확인 한번 하시고요. 이제 일 층에는 욕실과 작은 창고가 있는데요. 일 층 화장실은 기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까지 있고요. 옆쪽에 창고는 계단 밑 공간을 활용한 자주 쓰지 않는 물건 넣어두시기 좋은 공간입니다. 이제 계단을 따라 이 층을 올라가 볼 텐데요. 이 층은 방 두 개 그리고 욕실로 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올라오시면은 먼저 왼쪽으로 안방이 있는 공간인데요. 이 층의 장점은 방 두 개와 가운데 복도 어디서든 테라스를 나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통창으로 조망이 살아있는, 앞쪽으로 초록색 숲이 보이는, 어디서든 숲이 보이는 아주 전망이 좋은 곳입니다. 테라스도 상당히 넓게 되어 있고요. 앞을 또 유리로 마감을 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기둥도 징크로 되어 있어서 인테리어 효과가 참 좋은 곳입니다. 다시 이제 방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옆쪽에 수도가 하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시스템 에어컨 안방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에는 드레스룸이 있는 공간입니다. 두 분 정도 사용하시기 좋은 시스템 행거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시스템 행거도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 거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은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고 비데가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으며 환기창까지 있는 모습이네요. 이제 안방은 모두 둘러보셨고요. 작은 방 한번 둘러보러 가보시겠습니다. 이 층에 있는 작은 방입니다. 그레이톤 벽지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문틀도 모두 화이트톤, 걸레받이도 화이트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메인등 없이 간접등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곳은 다용도실이 하나가 더 있는 구조입니다. 다용도실이 총 두 개인 구조라서 이 층을 세탁실로 쓰시기에도 괜찮은 곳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앞쪽으로 큰 창도 있고요. 아까 보셨던 테라스가 방 어디에서든 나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복도 쪽에 있는 문으로도 나갈 수가 있는 공간이고요. 이제 이 층 모두 둘러보셨고요. 마지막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삼 층의 구조가 굉장히 좋은데요. 삼 층에서만 있어도 모든 생활이 가능한 거실, 그리고 보조 주방, 방 두 개에 테라스, 욕실까지 있어서 웬만한 작은 투룸 빌라 정도가 삼 층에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삼 층의 첫 번째 방, 둘러보셨고요. 옆쪽으로 삼 층 욕실이 있습니다. 삼 층 욕실도 이 층 욕실과 마찬가지로 샤워 시설이 갖춰져 있고, 그리고 이것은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삼 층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인데요. 테라스가 반듯한 모양은 아니지만 길게 뽑혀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그냥 나와서 흡연하시는 분들이라면 흡연 정도 하시기 좋은 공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앞쪽으로 숲세권이 펼쳐져 있고요. 일 층 마당도 굉장히 반듯하게 되어 있는 구조라서 대지를 온전히 사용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제 삼 층의 두 번째 방 마지막 구조인데요. 이곳은 보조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이 상당히 넓게 나와 있고요. 앞쪽으로는 세탁기까지 기본 설치가 되어 있고 앞에 식탁 등 세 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보조주방, 이 구 인덕션과 빌트인 후드까지 모두 둘러보셨습니다. 지금까지 경기도 광주 신현리 초입에 위치한 단독주택 모두 보셨는데요. 대지 백십육 평에 실사용 면적 칠십 평, 팔억 삼천짜리 단독주택 매물 모두 보셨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유선으로 남겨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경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